예, 세 가지 질문이 왔는데 이 질문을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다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자, 명상 중에 빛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 색이나 모양이 어떨 땐 강렬하고 어떨 땐 편안한 정도이고 다양했는데요. 이렇게 빛이 보일 때 빛을 따라가야 할지 빛을 알아차리고 숨에만 다시 집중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예요. 자, 어, 제 대답은 그 파악 명상 센터에서는 그 빛이 숨과 합일돼서 한 시간 정도 여기서 머문다. 도망가지 않고 숨이 있는 거기에, 사실은 빛이라는 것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그 숨의 칼라가 빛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숨과 합일되지 않은 빛은, 자, 빛이 발생하는데 세 가지, 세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 전조 현상이라고, 이제 전면에 멀리서, 요 숨이 있는 지점이 아닌 멀리서 이렇게 발생해요. 전조 현상. 그리고 두 번째, 어, 우가 니미따라고 숨이 있는 지점에서 이제 그게 와서 합일은, 합일은 되어요. 합일은 되었지만 아직 약해요. 뭐 걷고 뛸 순 있지만 걷다, 뛰다가 다시 쓰러지고 그러는 상태예요. 계속 한 시간 뛸, 뛰지는 못하는 그런 아직 익지, 그 아직 완전히 성숙하지 않은 상태. 그 우가 니미따라고 익힌 표상이라 그러는데, 예, 그게 잠깐 합일됐다가 또 갔다가 합일됐다가 갔다가 그렇게 될 때, 예, 그때는 지금 이제 이분의 상태가 뭐 그 색깔이나 모양이 이쪽에서 봤, 그 이게 지금 이분을 보니까 그 숨이 있는 지점에서 합일된 건 아닌 것 같고, 혹시 이 전면에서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사라지고 이제 그러는 상태인 것 같은데요. 이게 합일이 되어서도 이렇게, 어, 한, 여기에 한 시간 고정돼 합일되어서 있지 못하다 그러면은 계속 숨에 알아차림 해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면에서 떴을 때는 당연히, 어, 그 무시하시고 계속 숨에만 잘 알아차림 하시면 됩니다. 어, 숨에 바르게 알아차림한 그런 바른 원인 때문에 그 전조 현상이라는 게 일어났거든요. 근데, 어, 그런 바른 원인 때문에 이렇게 전조 현상이라는 바른 결과가 일어나게 됐는데, 그때 원인이 지속해서 주어지지 않고 빛을 쫓아간다든지 그렇게 되면 바른 원인이 지속적으로 이제 제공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바른 결과도 지속되지 못하고 사라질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단지 숨에 이렇게 잘 알아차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빛은 또 사람들의 인식에 따라서 뭐 어떤 사람은 보라색으로, 어떤 사람은 붉은색으로, 어떤 사람은 노란색으로, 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크게 작게 보인다 그러는데 그 색깔과 모양에 관심을 기울이시면 안 됩니다. 들숨 날숨에만 관심을 기울이시면 그 전면에 떴던 것들이 이렇게 서서히 숨이 있는 지점으로 와서 합일되게 되거나 이것들이 일로 오게 되거나 또는 여기서 발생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여기서 발생되었다 하더라도 그게 어, 잘 그런 말을 띄게 될 때까지는 오직 숨에 의지해서 그렇게 숨에 알아차림하는 그 들숨 날숨의 마음 챙기지 않습니까? 그 바른 원인을 심으면 이것이 여기서 깜빡 졸거나 딴 생각을 하거나 그럴지라도 그게 여기서 빛이 사라지지 않고 그게 가만히 있게 되어요. 와, 이거 깜빡 졸, 졸아서 깜빡 이렇게 확 졸, 이렇게 움뻑하고 깼는데 탁 정신을 차리니까 빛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되면 합일이 되어서 이제 떨어지지 않아서 그 빛의 숨에 알아차림했던 그 주의력을 빛으로 옮겨도 됩니다. 그렇지만 장소는 같은 곳이죠. 그죠? 숨의 칼라를 이제 인식 지각하는 거죠. 그죠? 장소를 옮기는 건 아니에요. 같은 숨인데 이제 여태까지는 그냥 airflow나 air movement, 그 공기의 흐름이나 공기의 움직임 그것을 받다가 지금 그 빛이 합일되어서 떨어지지 않고 한 시간 정도 여기 있다 그러면은 그 숨의 칼라, 그리고 마음에서 발생한 그 물질들의 그 칼라, 그 빛의 알아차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그때쯤 되면 그 숨에서 빛으로 대상을 바꾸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오장애가 확실히 제압되면서 선정의 오요소가 확실히 강하게 일어나게 되어요. 그래서 그 빛에 한 삼십 분, 한 시간 알아차림 하시게 되면 이제 초성, 초선에 몸은 이 욕계에 있지만 마음은 색계 초선 상태의 마음이 되어요. 지금 이제 이분의 상태 때는 빛이, 어, 이렇게 지금 다양하게 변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고정되어서 아직 그게 스테이블, 안정적, 안정적으로 밝지 않기 때문에 단지 숨에만 계속 알아차림해야 됩니다. 그 빛은 강하고 숨은 약하기 때문에 마음이 빛에 막 대단히 흥미를 갖고 글로 가려고 할 거예요. 그죠? 숨은 미세하고 빛은 엄청 흥미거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게 강하기 때문에 그걸로 가려고 하겠지만 지금은 숨에 알아차림해야 될 때다라고, 지금 뭘 해야 될 때를 아는 것, 그것이 또 지혜예요. 그래서 숨에 가만히 하다 보면 이제 그 빛이 좀 더 안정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어, 빛이 발생하는 것과 어, 머리끝, 정수리나 미간 이런 데서 에너지가 느껴지는 것은 발생하는 이유가 같은 것인가요? 네, 질문이에요. 다른 것입니다. 라는 대답이고요. 그래서 빛이 발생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그 호흡의 칼라와 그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의 그 거기에 색깔의 색깔과 그 온도에서 발생한 물질의 그 칼라들의 밀도가 높아지면서 그 빛이 발생하는 것, 것이고요. 이런 미간에서나 머리끝 이런 데서 에너지가 느껴지는 것은 그때 사실은 이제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차크라이기도 하고 주의력을 조금만 글로 보내면 엄청 그 강한 센세이션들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 속에 있는 그 몸 물질, 그 물질들의 그 느낌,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뭐 마음이 발생한 물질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그것들을 어, 그, 그 물질, 그 깔라빠들을, 그것들의 움직임, 그것들의 뭐, 어, 무거움, 뭐, 땡김, 그것들의 그, 하여튼 그런 사 대 요소들, 그것들을 느끼는 것이, 것이죠. 빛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리고 명상 중에 빛이 보이다가도 사라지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요. 자, 빛이 보일 때는 뭔가 그게 지금 어떤 빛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또 자세히 얘기 들어야 되는데, 만약에 숨에 알아차림한 것 때문에 그것의 전조 현상으로 빛이 보였다 그러면은 그 바른 원인 때문에 숨에 잘 마음 챙김한 집중된 마음, 즉 지혜가 수반된 그 집중된 마음 때문에 빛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원인이 지속적으로 어, 제공되고 있지 않을 때 그 빛은 사라져요. 네. 원인이 있기 때문에 빛이 발생하고 그 원인이 없다면 결과 또한 없, 없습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지속해서 숨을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빛이 사라진다. 이고요. 그리고 좌선할 때 어, 아나빠나사티를 바로 할 때 집중이 잘 되지 않아서 어, 먼저 호흡 관찰과 몸 감각 관찰을 병행해서 한두 시간 하고 난 뒤에 평온해지면 호흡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 파혹 수행과 맞지 않아서 마하시나 고엔카 수행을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라는 질문인데요. 어, 어, 이제 저 또한 그 들숨날숨의 마음 챙김하는 수행을 할 때 아까 말씀드린 이 오력의 균형 있죠. 그 중에 특히 정진력과 선정력의 밸런스를 어, 갖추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관건이에요. 이게 갖춰진다 그러면은 어, 적합한 정진력으로 적합한 고요함을 유지하면서 여기에 머물 수 있기 때문에 수행은 순조로워져요. 근데 지금 이제 어, 이 질문자 와 같은 질문을 가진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정진력이 숨을 알 정도의 그 노력에서 약간만 지나치면 긴장이 초래되고요. 이 정진력이 약간만 약하면은 또 혼침과 졸음, 망상으로 빠지게 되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 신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숨에 마음 챙김하는, 이렇게 몸의 어떤 감각이나 특히 고엔카 수행, 저도 몇 차례 뭐 사티파타나 코스까지밖에 못했지만, 어, 그, 그 수행은 굉장히 쉬운 수행이에요. 그 센세이션들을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물론 숨보기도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음, 왜냐하면 그 특히 우리들은 몸에 아주 굉장히 집착하는 그 <laughs> 무명에 깊이 뿌리박은 그런 마음들이 있는 그런 존재들은 이 몸의 감각을 관찰하라 그러면 감각 명상 그런 거 엄청 그 attract 되는 그런 대상들이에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주제예요. 물론 어 이제 그 위빠사나 수행할 때 그 신수심법을 무상고 무아로 관찰할 때 그때 실제 그 웨다나 누빠사나는 그 모든 마음은 느낌을 수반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뭐 탐심의 마음이든 어떤 선정의 마음이든 그 어떤 음 그런 마음도 그 평온하거나 뭐 즐겁거나 불쾌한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그 느낌을 실제 마음이 일어나는 그 지점에서 그 느낌의 무상을, 어, 무상고 무아를 통찰해야 돼요. 그 몸의 어떤 부위에서 이제 보는 것은 이제 몸 관찰이죠, 그죠? 거기에서 몸에서는 그 몸의 그 열여덟 가지 그 물질들, 그 하여튼 다음 시간에 공부할 그 깔라빠들의 생멸, 이제 그것들을 관찰하는 것이 몸 관찰이고, 이 몸에서 어떤 느낌을 관찰하는 것은 마음이 있는 거기에서 관찰해야 돼요. 만약 여기서 어떤 감각을 관찰한다, 이게 웨다나 누빠사나다, 이건 틀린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가야 누빠사나고요. 어, 이제 웨다나 누빠사나는 이 마음이 일어나는 그 부위에서 해야죠. 그래서, 음, 그래서 이런 데서 뭐 센세이션을 보는 것은 그냥 이제 몸 관찰이고요. 그래서, 어, 그게 왜냐하면 그거는 강렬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대상이 크기 때문에 훨씬 보기가 쉬워요. 근데 이 숨은, 어, 대상이 그 센세이션에 비해서는, 그리고 약간 이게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도 그 몸에, 몸에 대한 관찰에 속해요.
이제 그렇지만 이 몸에서 약간 벗어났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미세해요. 특히 들숨날숨의 마음 챙김하는 이 아나빠나사티의 특징이 뭐냐면은 처음에는 마음이 거칠고 그럴 때는 숨도 거칠어서 처음에는 조금 알기 쉬워요. 근데 조금 뭐 한 달, 두 달 하시다 보면 좀 더 수행 경험이 쌓일수록 아, 옛날에는 숨을 잡기가 쉬웠는데 이제는 숨이 들어가는지 나오는지 너무 숨이 미세해져서, 즉 그 사람의 마음이 너무 고요해져 버려가지고 어, 숨까지 덩달아 미세해져서 그 알기가 어려워지는 경지에 놓이게 돼요. 이게 아나빠나사티의 특징이면서 어, 그게 왜 특징이냐면은 어, 그 대상 때문에 그 마음이 고요해질수록 숨 또한 우리가 막 산을 달려 오르거나 달려 내릴 때는 숨이 막 헐떡거려요. 그러다가 딱 안착해서 한 시간, 두 시간 고요히 있어요. 그러면은 숨이 고요해지거든요. 그 고요해진 대상 때문에 대상이 작아졌으니까 작은 바늘에 귀를 끼려고 하다 보니까 눈이 더 선명 밝아져야 돼요. 더 정진력과 알아차림이 더 좋아지는, 더 밝은 정진력과 사띠 알아차림을 그 미세한 대상이 요구하게 되어요. 그것이 아나파나사티의 특징이고 그 시기가 가장 어려운 시기예요. 근데 다른 수행 주제들은 하면 할수록 대상이 분명하고 커져요. 커지기 때문에 그것을 알려고 더 정진력과 알아차림을 크게 개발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아나파나사티는 하면 할수록 이게 마음이 고요하면 고요할수록 이게 그냥 이 앞에서만 들어갔다 나왔다 깔딱깔딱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전혀 감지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숨이 사라, 사라졌다라고 느껴요. 보통 사람들은. 왜냐하면 그때 숨은 사라진 건 아니에요. 우리가 사선정에 들었거나 뭐 죽지 않았으면 기절한 상태가 아니면 숨은 있는데 그 미세한 숨을 따라잡을 지금 그 정진력과 사띠가 그 삼매와 그렇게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인식하지 못하는 것일 뿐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때 그 미세한 대상을 알기, 인식, 알기 위해서 선정력이 개발되어지게 되어요. 그래서 어, 그 선정력이 개발되어지면 이제 좀 미세한 숨을, 작은 바늘, 그 미세한 숨을 알게 될 때, 우리가 더 작은 대상을 겨냥해서 알게 될 때 아주 샤프한, 예리한, 명료한 그런 정신 상태가 되어져요. 그게 이제 선정의 정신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 이 대상은 아주 미묘하고 미세하기 때문에 거기에 기대어 이 대상 따라 마음은 대상에 걸맞게 대상 따라 일어나요. 이것이 그렇게 미세하기 때문에 그만큼 샤프한 명료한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고, 그 미세한 대상에 기대어 쉴 때에 마음은 아주 명료하게 깨어있게 되어요. 근데 그 선정 상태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푹 어떤 대상에 빠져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게 아닌가, 한 대상에 푹 빠져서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선정, 뭐 숨보기 한 오 분 지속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아주 명료하게 깨어있는 상태예요. 아주 깨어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큰 센세이션을 보는 데는 그런 깨어있음이 요구 필요하지 않아도 충분히 깨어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질문자께서 만약에 그 마하시 쪽 수행이나 고엔카 쪽 수행을 만약에 충분히 하셨다면, 그리고 그런 수행에서 어떤 한계를 느끼셨다면은 이 아나빠나사티를 한번 도전해 볼, 보시면 어떤 그 미묘한, 음, 그런 선정의 맛, 어, 그, 그 선정력이 개발되어지는 그 고요한 명료한 상태를, 어, 경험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아나빠나사티 수행을 해보시면 좋을 거고요. 어, 그 아나빠나사티 수행의 그 특징이라고 하는, 어, 수행이 어느 정도 됐을 때 그 대상이 미세해지는 그, 어, 그 혼란 상태, 모든 미지는 미지가 기지로 바뀔 때는 어떤 혼란의 중간 그 상태를 거쳐서 모르던 그 상태에서 아는 상태로 바뀌거든요. 우리의 선정력이 개발 안 되고 막 그 거칠고 그 상태에서 아주 미세하고 명료한 깨어있음 그 상태로 바뀌는데 갑자기 그게 확 개발되는 건 아니에요. 막 그런 한계를 뚫고 그 미세한 대상을 알려고 그 정진력과 선정력을 개발한 그것에 의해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혼란, 혼란스러움, 약간 그 힘, 힘듦의 과정을 약간만 더 정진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시면 그 선정력은, 어, 충분히 개발될 것이라고 봅니다. 네.
숨보기를 할 때는 눈을 반드시 감아야 되나요?
아, 예, 숨보기를 할 때는 눈을 감아야 합니까? 인데요. 어, 이 눈이 이 숨을 본, 보나요? 그건 아니죠, 그죠? 이 눈은 방해할 뿐이에요. 왜냐하면 이, 이렇게 다른 걸 볼 때 그 안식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죠? 지금 이 숨을 보는 것은 마음의 문으로 하는 작업이에요. 의문이 하는 일인데 지금 이 안식이 일어나고 있으면 마음은 한순간에 한 대상밖에 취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다른 색깔이나 이런 대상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를 취할 수는 없죠, 동시에. 그러니까 막 두 개를 하게 되겠죠. 우리가 이제 간화선 하면서 이제 눈을 방개하라, 그거는 어 이제 묵조선으로부터 간화선이 이렇게 나오면서 뭐 무기공에 빠지거나 뭐 졸음이나 이렇게 귀신소굴에 빠진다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너무 그 명상 주제를 놓쳐버리니까 그 뗏목처럼 그럼 좀 눈, 눈을 한 반쯤 뜨고 그렇게 그 이렇게 뜨면 이 안식이 일어나기 때문에 영 엉뚱한 과거 미래나 영 엉뚱한 그런 생각은 차단해주는 이익이 있어요. 그래서 방편으로 좀 떠라 그랬죠, 그죠? 그러다가 정말 그 고참자가 되어지면 눈은 살짝 방개하고 있지만 이 안식은 더 이상 작동을 안 하게 되어요. 그죠? 안식이 안 일어나야 그 하두를 뭔가 계속 들죠. 그죠? 이것도 작동을 한다 그러면 하두를 그 순간 안 든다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뜨고 있지만 이 안식은 그냥 자고 있는 상태예요. 그죠? 그런 상태가 되어져요. 그 오래 방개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그럴 바에 이, 이 촉촉한 이 물기가 있는 이 눈이 사실은 뜨고 작동도 안 하려고 하면 왜 떠, 뜨게 해요, 그죠? <laughs> 그럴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주무실 때처럼 편안하게 감고, 그러면 얘가 어 사실은 이 눈을 감고 마음의 눈으로만 여기를 잘 알아차림 하잖아요. 한 몇 달 하고 나면 눈이 파랗게 변해요. 예, 충분한 휴식을 했기 때문에 <laughs> 제가 미얀마 가기 전에는 안경을 꼈었어요. 좀 그, 어, 뭐, 제대로 맨날 잘 끼진 않았는데 하여튼 맞춰서 필요할 땐 끼, 껴야 될 정도로 그 안경이 필요했는데, 한 미얀마에서 한 십 년 수행하다 보니까 하여튼 눈이 어릴 때 음, 가끔 거울을 보면 아, 눈이 무섭다 이렇게 할 정도로 파랬는데, 또 살다가 한 서른 넘으니까 그 파란 눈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근데 미얀마 갔는데 다시 눈 계속 감고 마음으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눈이 이렇게 하루 종일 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파랗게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휴식하는 거죠. 이, 이거를 할, 지가 하는 일도 없는데 벅 뜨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방해만 될 뿐이고, 이게 방해 안 된다 하더라도 얘, 이, 그 물질적으로 이 눈에 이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 편하게 감으시고 마음의 의문에서 이걸 하기 때문에 마음의 눈으로 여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가도기적으로 그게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눈 뜨고 더구나 뜨고 하셨던 분들은 눈을 뜨고 나면 그나마 지금 이, 이것들을 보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영 엉뚱한 막 꿈 같은 그런 망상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하기가 약간 쉬워 보일 거예요. 근데 좀 그래서 단계가 높아질수록 이게 방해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이걸 뜨고 이게 일을 하고 있으면. 그래서
그 저희가 그러니까 이거를 체험으로 한 게 아니라 스님 이제 법문을 통해서 듣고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뭐 욕심이라면 욕심도 생기고 그 니미따에 대한 호기심도 생기고 이러는데 이런 거를 들, 들어서 혹시나 그러니까 제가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는 되지 않는 건지, 그러니까 아르마리로 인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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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네. 어, 그 지도를 어떤 산의 정상에, 음, 우리가 오르기 위해서 그 등산할 때 우리가 지도를 먼저 보죠. 그 지도를 본 것 때문에 방해가 된다. 그러면은, 어, 자기가 아는 것에 치여서 그게 다시 속는 교활한, 그 신심은 없고 지혜만 너무 많아가지고 교활한 그런 상태겠죠, 그죠? 근데 이미 본 우리가 그 지도를 이미 봤다면 그 교활하지만 않는다면, 어, 이익이 되는 경우가 훨씬 커요. 물론 이것이 아, 니미따를 개발해야지라고, 어, 자칫 그 이제 탐심이 일어나면서 약간 그 긴장하면서 이제 그런, 음, 지나치게 노력해서 이제 손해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 그래도 그 인포메이션을 이제 바르게 이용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바르게, 어, 예, 바르게 이용하려고 하는 것, 아는 것이, 어, 지혜가 되도록, 예, 그것 때문에 교활함에 스스로 덫에 걸려, 걸리지 않도록, 어, 그런, 음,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네.
짧, 짧, 아, 끝나셨나요?
예, 네.
네. 짧게 질문.
예, 이제 하나만 받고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초보, 완전 지금 초보여서 그런지 몰라도 처음에 이렇게 자세 할 때 발저림이 너무 심해서 네, 이렇게 항상 할 때 언제 이게 올까 이런 게 자꾸 신경이 쓰여요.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네.
네.
예. 어, 그 수행, 음, 하면서 아직 발저림이 오지도 않았는데 또 발저리, 발 언젠가 저리, 저릴 거야. 어, 또 빨리 저리게 되면 어떡하지? 예, 그런 것들은 창조된 고통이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실제하는 고통이 아닌, 그 실제하는 고통은 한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 생로병사하는 근데 한 구십오 퍼센트가 우리가 창조된 이 마음이 만든 고통에 우리들은 시달리고 있어요. 만약에 이제 <laughs> 좀 몸이 불편해서 병원에 가서 딱 검사를 했는데 암입니다. 암 초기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아, 딱 그, 그날로 이것 때문에 혹시 말기로 돼갖고 죽지 않나. 그죠? 그 다 만들어진 실제하지 않는 창조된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 뭐 실제하는 고통은 어쩔 수 없는 생로병사인데, 그, 만들 필요까지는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건 현재 지금 수행 주제에 딱 알아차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미래로 과거로 갔던 그 마음의 습성 때문에 어, 지가 거기에 습성의 노예가 되어서 그렇게 일어나는 음, 번뇌들인데, 네, 그때, 네,
실제로 많이 저려요.
네, 네, 예, 그럴 저릴 때 그 너무 저려서 마음이 한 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리로 가서 도저히 여기 알 수 없다 그러면은 조금 연고를 발라줘야 돼요. 조금 바꿔주시고 이리저리 살, 살짝 이렇게 좀, 어, 움직여주면서, 어, 살살 달래가면서, 예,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숨에 알아차림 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막 그 너무 싸우고 지금 다리가 저려 죽겠는데 이거를 너 조용히 해, 너 그냥 그렇게 싸우면서 이렇게 팽팽히 맞서면서 하는 것은 중도를, 어, 거슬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 수행의 이익도 없고 그 수행하는 것이 즐겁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기 때문에 수행을 안 하고 싶어지게 되어요. 그러니까 너무 아프거나 불편하면 마음이 글로 가서 수행 주제를 알 수 없다 그러면은 조금 연고를 발라줘야 돼요. 조금 비틀어주기도 하고, 예, 기지개도 켜주시고 그렇게 달래가면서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의자에 앉아서 그렇게 중요한 것은 숨을 아는 것이지 그 어떤 포스처가 그걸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핵심 과제는 아니기 때문에, 예, 어떤 포스처든지 간에 숨을 지속해서 아는 것, 그것이 관건이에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혹시 더 개인적인 그런 질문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어, 저기 제 핸드폰으로 질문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아, 예, 저희 붓다선원 카페에, <laughs> 카페에 올려주셔도 됩니다. 질문. 네, 그러면 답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